아, 엔지니어시구나. 아까 제가 코어 멤버 얘기할 때, 네, 아, 리스펙 다행이네요. 저 정말 엔지니어 사랑합니다. 저는 엔지니어 무조건 잘 보이고 싶고. <laughs> 엔지니어한테. 네. 그 리허설 할 때요, 여러분들은 못 들어본 경험일 수 있는데요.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성령교회에. 그러니까 저희는 이걸 추천합니다. 어떤 거냐면 악보의 루틴이라는 겁니다. 아, 루틴이 뭐냐면요, 여러분, 그냥 쉽게 말하면요, 하나 더 넘겨주시겠어요? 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잼 세션이 아닌 합주에서는 연주자들 간의 계획된 약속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잼 세션은 뭐냐면요, 이거예요. 베이스 형제님이 드러머한테 야, 잼이나 하자. 아, 리듬 줘봐, 아무거나. 자기가 아무거나 치는 거예요. 약속 없이. 와, 좋아. 이게 잼이에요. 잼 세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잼 세션이 아니죠. 예배 인도를 돕는 거잖아요. 잼 세션이 아닙니다. 그거는 반드시 약속이 있어야 돼요. 한 장 더 넘겨주십시오. 이게 뭐냐면요, 루틴이라는 건데요. 루틴이 뭐냐면요, 루틴을 여러분들 흔히 쓰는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song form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어노인팅에서 실제로 쓰는 루틴 표입니다. 어떤 거냐면 루틴, 자, 인트로라고 되어 있죠. 인트로를요, 악보가 이렇게 있으면요, 인트로가 있으면 인트로는 I만 표시합니다. 이렇게. 요 I만 표시한 걸 뭐라고 그러냐면 rehearsal letter, rehearsal mark 이렇게 씁니다. 쉽게 악보를 보고 약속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verse를 A라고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A1, verse. 이게 verse입니다. Verse는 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내 마음에 가득 채운 인트로 끝났죠. 내 마음에 가득, 여기가 verse예요. 주사, 여기 뭘까요? 코러스예요. 그거를 우리가 B라고 그냥 정해볼까요? B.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악보에다가. 그래서 B라고 하고 잘 보세요. 다이나믹이라고 있죠. 다이나믹 뭐냐면 힘이거든요. 힘. 인트로를 10이 맥시멈이라면 7, 8의 강도로 한다는 거죠. 9, 9, 0, 9, 0, 7, 8. 10은 아니고요. 맥시멈은 아니고요. 근데 verse로 갔더니 다이나믹이 3으로 변했네요. 그래야 노래가 들리기 때문에. 다이나믹이 높고 낮음이 있으면요, 음악이 재밌어져요. 성도님들도 쟤네 되게 잘 만든다라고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표를 쓰고요. 그 다음에 메모, 인트로 12마디야. 가사가 살도록 악기는 조용히 해줘. 이 얘기예요. 저희는 헬퍼예요. 헬퍼. 노래가 더 우선이에요. 우리는 노래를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노래를 돕는 사람들이에요. 기악팀은. 네.
그 다음에 코러스, interlude가 뭐냐면 간주입니다. Interlude. 자, interlude에 9마디인데 다이나믹이 9이고요. 8마디인데 뭐 메모에 이렇게 쓰겠죠. 일렉 기타 솔로. 그죠? 네. 아니면 키보드 솔로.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피아노 솔로, 베이스 솔로, 기타 솔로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브릿지는 뭐냐면요, 그 음악에서 이렇게 verse와 코러스가 있으면 다른 분위기를 전환을 위한 하나의 장치예요. 음악을 다시 한번 일으키기 위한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다리라는 뜻이잖아요. 네. 브릿지를 하고, 뭐 몇 마디를 하고, 뭐 한 다음에 코러스를 한다. 이렇게 저희는 표를 씁니다. 그러면요, 녹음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렇게 저희 성령교회 찬양팀 앨범이 나옵니다. 만약에. 그러면 이제 이런 리허설 letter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표만 보여주면요, 그걸 한번 보고 파악한 다음에 연습이 돼 있으면 그냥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약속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2배로 줄일 수 있습니다. 저희 솔직히 인트로를 야 무슨 리듬으로 할까 하다가 30분 가잖아요. 그리고 인트로 얘기하다가 끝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사실. 맞잖아요. 사실 있거든. 저도 다 해봤어요. 네. <laughs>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편곡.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예, 예배곡 편곡의 목적은요, 첫 번째로 예배를 돕기 위한 편곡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편곡하시는 분 있으세요? 그리고 찬양팀에서 편곡이 있나요? 편곡을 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일단 코드 편곡을 하시나요? 아니면은 코드 편곡을 하시고 리듬이나 이런 것도 편곡하시고?
리듬은 인도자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라.
아, 빠르기 같은 거예요. 템포. 템포는 인도자님에 의해서, 인도자님이 발을 빨리 하면 빨리 해야 되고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고 이제 셔플이면 셔플 뭐 이런 것도 인도자님에 의해서.
네.
네.
셔플 해주세요 이렇게.
네네네네.
아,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MD시네요. Music director 하시네요. 그쵸? 네, music director. 그러니까 그거는 MD라는 거는 일단 첫 번째로 욕먹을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요. 아, 진짜요, 진짜. 왜냐면 정말요. 왜냐면 가운데서 되게 힘드세요.
오히려 욕을 하세요.
여러분들
욕을 하세요.
직접 하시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MD의 덕목 중에 뭐가 있냐면요, 욕먹을 준비와 일단 그 다음에
넘어가요.
우리 같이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전도사님과 우리 기악팀과의 그 커뮤니케이션에 대해 정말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셔야 되는 그런 역할이시죠. 두 번째는요, 선곡의 흐름을 돕는 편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곡이, 이건 저 뒤에 설명되고요. 회중들과 소통할 수 있는 편곡. 예, 중요한데요. 한 장 넘겨주시면요. 편곡 과정. 처음에 선곡하기. 이거는 이제 인도자님이 선곡을 하시겠죠. 그래서 인도자의 영성이 그 교회의 영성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밴드의 영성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도자가 무너지길 바라는 게 사탄이거든요.
정말 마귀가 인도자만 무너뜨리면 그 해, 그 주의 예배는 그냥 끝이거든요. 정말 힘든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아다르고 어다른 말에 상처받아서 정말 끝까지 떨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매일 매주마다 격려가 필요하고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하고요. 네, 좋은 성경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삶이 곧 예배가 되지 않는 찬양팀의 찬양은 하나의 쇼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겁니다. 성숙하고 진정성, 뭐죠? 아, 틀렸네요, 조사가. 사역은 바로 당신의 삶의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예배는 삶과 반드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이요. 예배곡 해석, 메시지 해석. 이를테면 이런 게 있어요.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이게요, 그 말이 어디서 나온 건지 아세요, 혹시? 욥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요, 그게 아, 주님은 찾으시네. 그러면 아, 어떤 예배자를 찾으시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욥기가 뭐냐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찾으신다는 게 예배자를 찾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배를 완전 오해하고 있는 거죠, 그 메시지를. 그렇기 때문에 편곡의 부분에서는 모든 팀이 그거에 대한 동의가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배 전에, 리허설 전에 성경 공부를 한다고 아니면 곡에 대한 설명을 한다고 그러면 짜증내면 안 돼요. 빨리 연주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더 먼저 돼야 돼요. 이거를 못할 거면 밴드를 하면 안 돼요. 그만큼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음악적인 해석이 있어야 되고 메시지 해석이 있어야 됩니다. 네, 음악적인 해석을 보면요, 가장 기본은 원곡의 키와 리듬을 파악하는 것. 원곡이 어떤 키고 어떤 리듬을 갖고 있냐. 그 다음에 특별히 우리가 약한 것이 리듬인데 리듬이 중요한 이유는 리듬이 노래와 연주가 하나 될 수 있는 구심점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든 멜로디는 리듬에 의존되어 있고, 그 다음에 리듬을 파악하며 그 곡이 원래 의도한 느낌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이요. 그 다음에 조를 정한다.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건데요. 곡의 연속성을 고려한다. 그러니까 한 곡을 막 찬양을 했어요. 야, 좋다. 하나님 너무 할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소리 지르고 뛰었는데 딱 끝나고 또 인트로가 나와. 아, 기다려. 아, 끝났어. 후주도 하고. 자, 또 인트로가 나와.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연속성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오지연 사모님, 아, 실명을 거론했네. 그런데 장모 재용 목사님의 사모님이신데요. 네, 그분이 <laughs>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를 하는데 그 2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2키잖아요. 그걸 했는데 이 건반하시는 분이 2키로 계속 반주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다음 노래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였어요.
나중에 코러스로 가가지고 자, 다시 할게요. 예배 중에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오늘 김동훈 목사님이 강의하시잖아요. 보혈을 지나 만드신 작곡하신 그 전도사님 저희 교회에 계셨는데 그때 찬양인도 하던 자매님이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새벽 기도 갔는데 G 노래가 있잖아요. 내가 매일 기쁘게 G인데요. G로 하잖아요. 성령이 나중에 목이 안 나와요. 목이 안 풀렸거든요. 성도님들이. 그러면 단 3도나 3도 아래로 내리시면 돼요. 이를테면 C키를 A키로 내린다든가 F키를 D키로 내린다든가 그러면 훨씬 더 뭐라 그럴까요? 부드럽게 편하게 좋은 기분으로 예배할 수 있어요. 새벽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대, 연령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회중이 누구인지 고려해야 되겠죠. 당연히 어린아이들 앞에서 정말 어린아이들도 부를 수 있겠지만 좀 저희가 그냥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애들은 보면 아, 이 보좌가 뭐지? 이럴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연주자가 또 누구냐, 뭐 전공자냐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모든 상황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편곡할 때. 다음이요. 그 다음에 음악의 스타일을 정합니다. 메시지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스타일을 찾고 보편성과 새로운 시도 둘 다 중요합니다. 원래 원곡이 좋은 게 있거든요. 굳이 편곡에 아주 재미 붙여가지고 편곡을 위한 편곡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적절한지 과한지 이건 정말 저희도 맨날 편곡을 제가 어노인팅에서 편곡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도마 위에 올라와요. 아, 이게 좀 너무 과한데? 이게 너무 락 아니야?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피드백이 들어와요. 그러면은 MD는 so what 해야 돼요. <laughs> 네, 뭐 다른 거 있으면 다른 아이디어를 언제든지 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게 부정적인 게 아니라 언제든지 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은데 음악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MD가 힘들어요. 음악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여러 가지를 챙겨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리듬 코드를 정한다. 형식을 구성한다. 네, 이게 저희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다음이요. 네, 이거 실제로 한 장 더 넘겨주십시오. 네. 8비트로 주로 편곡된 곡은 이런 것들이죠. 새 이모들이 주를 바랄 때. 그 다음에 예수 열방의 소망. 전형적인 8비트죠. 어떻게 진짜 드럼이 1 and 2 and 3 and 4 and 쿵 빠 쿵 쿵 빠 쿵 빠 쿵 쿵 빠 계속 8비트로 가고 있죠. 네, 8비트 곡이고요. 다음이요. 네, 당김음이 첨가된 그럼 새로운 느낌을 주죠. 주님 같은 syncopation, 반석은 없도다. 마지막 나래 syncopation, 당김음이 첨가된 8비트 이런 것들이 있고요. 다음이요. 16비트. 16비트. 이거는 내 모든 삶에는 주로 음이 8비트잖아요. 8비트잖아요. 그런데 최소 단위가 나오죠. 네모 이게 나오죠. 16비트거든요. 그게 내 모든 그러면은 16비트의 리듬인 거죠. 네, 주로 8비트의 멜로디로 되어 있지만 그래서 쿵쿵 타 타 쿵쿵 타 이게 이게 하이햇이 16비트로 쪼개죠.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주의 쿵쿵 주의 이름 높이며 마찬가지죠. 네, 다음이요. 당김음이 첨가된 16비트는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네, 이런 것도 당김음이 첨가돼서 다른 느낌을 주죠. 다음이요. 셔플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네, 여러분 잘 아시죠? 해 뜨는 데부터 이 멜로디, 그죠? 이 키 멜로디 많이 나오죠. 네, 한 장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변화를 주기 위한 섹션을 약속한다. 감사와 찬양 드리며, 뭐 저희 같은 경우는 감사와 찬양 드리며 주 앞에 나가세 빠바밤 뭐 이런 섹션 같은 걸 해요. 여러분들도 그런 약속을 해주고 그 MD가 악보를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그 악보에다가 그려주면 아, 여기서 우리 섹션 한번 맞춰보자. 그 악보를 초견이 잘 안 되면 같이 연습해서 말로 해주고 이렇게 얘기해주는 거죠. 그래서 맞추면 훨씬 더 예배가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이요. 아, 코드 변화, 원곡에 있는 코드로 할 것이냐 변화를 줄 것이냐, 편곡하려는 곡의 음악 스타일과 가사 내용에 어울리는 코드 편곡을 해야 된다. 아, 각각의 화성악기, 건반, 기타, 베이스들은 하모니 밸런스에 유의한다. 아, 건반과 베이스는요, 건반의 왼손과 베이스의 포지션이 똑같아요. 건반이 막 치잖아요? 베이스 위치까지 다 치잖아요? 베이스가 필요 없어요. 베이스는 그러면 존재 이유를 못 느껴요. 낮은 음을 많이 듣는 사람들이라 우울할 수 있거든요. <laughs> 살이 찌거나 네. <laughs> 배가 나오거나 네, 그럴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피아노는 베이스 소리를 또 유독 잘 듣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네가 이거 베이스를 정확하게 찍어줘야 내가 위에서 놀 수 있어. 아니면 반대로 누나가 혹시 왼손을 좀 해주고 이렇게 위에 보이싱을 해주면 내가 좀 잘 해볼게. 이거에 대한 상의가 있어야 돼요. 실제로 상의하고요. 피아노랑 그래서 결혼하는 사람도 많아요. 베이스랑. <laughs> 그런 사람도 많아요. 왜냐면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세컨 키보드와 기타. 그죠? 세컨 키보드와 기타도 얘기를 많이 해야 되고요. 네.
누가 top note를 할 것인지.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phrase로 넘어가는 코드를 약속한다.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예, 네, 괜찮습니다. 넘겨주시면 네, 되겠고요. 곡 구성의 이해, 곡의 기승전결, 네, 루틴을 설명해서 MD는 아니면 MD가 없다면 여러분 밴드에서는 intro, verse, 코러스, bridge, outro를 정하는 게 중요해요. 몇 마디 하고 끝내자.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 안 해주면 몰라요. 남자도 여자도 둘 다 몰라요. 확실하게 얘기 안 해주면. 그러면 연습 시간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다음이요. 네, 요거 아까 얘기했던 거죠. 다음이요. 네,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12분 남아서 Q&A도 있기 때문에. 네, 다음이요. 다음이요. 네, 인트로. 인트로는 이것도 해봐야 되는데 전체적인 흐름과 곡 분위기에 맞는 전주를 만드는 게 중요하고 어떤 악기의 편성으로 갈지를 정해야 되고, 인트로를 그냥 피아노 혼자가 아니면 어쿠스틱 기타로 해. 일렉 기타가 뭐 멜로디를 쳐줘. 베이스가 해줘. 이럴 수 있거든요. 그렇게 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인트로 패턴, 일정한 코드 패턴의 반복. 기도나 멘트 할 때 vamp가 뭐냐면요. 이를테면 1, 6, 2, 5, 1도, C major 7, 6, A minor 7, 2 minor 7, D minor, G7 요 네 마디의 코드를 계속 돌리는 패턴 있잖아요. 네 마디나 여덟 마디의 패턴을 계속 돌리는 걸 vamp라고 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기도할 때 코드를 정해서 쳐주는 거죠. 아니면 야, 우리 그냥 코러스를 기도할 때 하자. 이렇게 약속하는 거죠. 네. 그래서 짧게 반복되는 음악적인 요소, 코드 하나 1개에서 4개를 반복하여 연주하는 걸 vamp라고 합니다. 다음이요. 코러스 패턴, 예수 피를 힘입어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이게 전주죠. 빠바바바 그냥 코러스로 하는 거죠. 빠바바바 이런 것들을 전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다음이요. 엔딩. 네, 뭐 바로 엔딩이네요. 네. 예배곡에서의 엔딩은 노래 한 곡으로서의 접근이 아니라 예배 전체를 보는 것이 중요하고, 왜냐하면 곡이 끝날 때 인도자의 예배 흐름을 읽는 것, 또 회중의 반응을 이해하고 함께 호흡하는 것, 또한 다음 곡을 준비하며 자연스럽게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엔딩이 필요하다. 다음이요. 네. 노래와 맞물려서 약간 느려지거나 in tempo로 엔딩하는 믿음의 형제들에서 Shout to the north and the south, 뭐 Sing to the east and the west, 예수 구원의 주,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이렇게 끝나잖아요. 느려지면서 되면서 네, 그런 엔딩이 있을 수 있고요. 다음이요. 그 다음에 후주 없이 간단하게 마디를 추가해서 끝내요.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단.